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납니다.
이거 일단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미드 누가 갈 거야?
이렇게 시작한다면서 누가 할 거야?
그러니까 바루스 블루 도와요. 정글 두 개 먹고 집 갔다가 top 갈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다. 그냥 바로 top 가.
이 바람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Bottom에서는 둘이서 먹고, 어차피 너네 피 깔 거잖아. 형들 일로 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형들 일로 와. 어차피 니 피 깔 거잖아.
응?
어차피 너 피 깔 거잖아.
아니 그냥 풀피로 가서 죽을 건데 때리다가.
아니 그냥 피 까고 가가지고 바로 죽어.
아니 가자 그 접근도 못하고 죽잖아.
조금 어느 정도 그러니까 내, 남겨야지. 네가 메인탱으로 쓰라고. 정글 잡을 때.
어 그건 그렇지.
딸피가
그건 다 그렇게 할 거지.
눈송이마다 의미가 담겨있지요.
그렇게 하고, 트런들이 몸빵에서 다 먹은 다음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top 가서 혼자 렙 육 빨리 찍고 bottom 가. 그런 식으로 하자.
천천히 돌이켜보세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육을 빨리 찍어가지고 얘네 막 계속 뭉치잖아. 얘네 미드 오면 내가 미드 가가지고 맞고 그렇게 하려고.
응.
난 덮을 수 있어요. 인생은 순서예요. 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laughs> 저거 설마. 아 존나 웃겼겠다. 야 트런들 집 갔는데 그거 나왔어.
자, 말해보세요.
처음.
퍼스트 블러드.
과연? 와 존나 쎄!
오! 존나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역시 사이언 신의 한 수. 오케이 오케이.
개쎄 개쎄 개쎄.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런 설명은 맡아보는
느낌 좋아. 아 고구모 힘내라! 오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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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난 시작, 끝이 아니.
사이언 신의 한 수네. 우! 나 이거 미쳐버릴 것 같아. 티모가 자꾸 오공 스킬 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다시 태어날 겁니다.
알아. 아, 침묵. 그것 좀 그만 나오면 안 되겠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라 와라 오공 와라 오공 와라.
난 지난 시절들을 꿈꿔요.
아, 럭스 캐피. 그래, 사이온 해가지고 킬 카운트 올리고 다니는 거야.
그니까 너 그리고 여기 와봐. 여기 우리 먹기 쉬울 거야.
프렐요드를 위해서라면 상관없.
그래? 랩도 삼이다.
그리고 얘들 레벨 낮아. 흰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야. 얘 뭔데 씨 벽 뚫고 그냥 걸어가냐?
응?
오공 뭔데 벽 뚫고 그냥 걸어가.
겨울의 바람이 날 인도할
간다!
야! 아 미친! 이 새끼들아! 우리 킹갓 사이온이 모든 걸 해결한다 이 새끼야. 어 잠깐만. 오! 오! 오!
적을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나가
눈송이마다 의미가 담겨있지요.
마나가 부족해. 야, 그나마 바루스랑 럭스 피 좀 깐다.
내가 까놨어.
아 진짜?
어, 내가 씨, 한 대씩 만들어놨어.
난 지난 시절들을 꿈꿔요.
근데 어떻게 된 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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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두 마리 다 잡아봐. 오, 근데 이게 뭐냐고 미친!
내가
야, 오케이 오케이 맞지.
아,
오, 오, 지린맨. 야, 지린맨. 존나 힘듦. 먹고 살기 씨발 힘듦.
난 다시 태어날
아, 나 방관템 갈걸.
지금이라도 가면 되지 뭐.
피갈키선 말고. 피갈키선도 괜찮으려나?
천천히 돌이켜보세요.
괜찮긴 하겠지.
피가 키도 괜찮을 수 있지. 얘는 체력이 체력인데.
체력템, 아, 체력템 갈까? 못 버텨. 그 상태에서.
체력이 가.
어?
얼마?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제압되었습니다.
얼마 같아? 야, 피 진짜 많이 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좋아, 좋아. 이렇게 하나씩만 따자. 더 이상 못 따, 솔직히.
그래.
아야. 나 미쳐버린다.
어? 나 거인 그거 가야겠다. 거인 학살자. 야, 거인 학살자 존나
어, 저기.
고대의 무언가가
효율 좋지 않냐 애들한테?
뭔데, 거기는?
깨어나
아! 가라. 라위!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이도 가.
그러니까 라위 그걸 그래, 그네.
어.
그걸 갔어야 됐네.
겨울의 바람이
가자, 또 뒤지자.
인도하는
뭐냐, 이번에. 야수오 딱 좋아! 그냥 죽이겠는데?
프렐요드가 깨어나
그냥 죽이겠는데?
적을 처
후후!
적
정말 완벽해.
우와,
어디 갔냐?
파괴되었습니다.
이 바람은 어떤
존나 세네 씨발.
존나 세다 진짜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야, 애니비아 진짜 좋아.
적을
맞춰보니까
난 아니.
야, 온다. 드디어 빅웨이브가 온다.
근데 몰려있으면 사이온도 아 빨리. 그래, 킬 카운트를 빨리 올리자.
어차피 애니비아니까.
자, 날아볼까요?
아니.
그나마. 야야야, 이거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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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뭐하냐, 이 새끼 진짜 혼나있다봐. 야, 밀렸다.
파괴되었습니다.
야!
어허.
프렐요드를 위해서
이것이 애들 많으면은.
미쳐 날뛰고
야, 거인 학살자 최고야.
야, 애니비아 개 좋아. 나 맨 처음으로 희망이 보일라 그래.
당했습니다.
우와! 닭봉.
아군이
이야말로 갓콩.
야, 십삼 대 십구야.
어?
십삼 대 십구야, 십삼 대 십구.
야, 존나 우리가 이렇게 잘했던 적이 있냐? 사이온 무쌍 인정합니다. 파란 걸로.
야, 켈 같은 거 해줘가지고 죽은 다음에 나한테 궁 쏘줘도 될 것 같은데?
눈송이마다 의미가
뒤지지 않냐 그래도?
아니, 그냥 피는 까지는데, 피는 안, 그니까, 적한테 맞진 않, 맞지는 않잖아.
차라리 막 그 뭐지 이속 올려주는 거 누누 같은 거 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 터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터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막 존나 세지?
와, 씨발 데미지까지 있는 거.
아,
쩔어 쩔어 쩔어. 뭐 하나? 야, 나자마자 전면
고대의 무언가를 깨어나
대박이다. 존나 세다 사이온. 오, 내가 아리랑이 너무 길어요.
그냥 조금 쌤. 더블유 때문에.
적 트리플 킬.
어, 괜찮다 괜찮다.
제압되었습니다.
막을만해. 봐봐. 야, 니 존나 세다 진짜. 괜찮네. 내가 라인 라인 내가 다 하니까 라인 내가 다 먹잖아.
야! 골드. 야, 사천 원.
맞냐 돈? 왔다! 사이온 십사 킬 인정. 이기면 사이온 킬이지 못하는.
프렐요드를 위해서라면 천 번도 죽을 수 있어요.
대캐 대캐. 근데 마방 딜러도 잘 안 사네. 사네 사네. 아 별로 안 산다 야.
야, 나 괜찮은 템을 산 것 같아.
우린 모두 연결돼.
오케이 오케이 뽕.
야, 너 웬일로 야? 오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졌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시간은 버틴다. 백 퍼센트.
우리
어, 이거 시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코고모가 잘 컸어. 그 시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를 하나 밀렸다고? 이건 기적이죠?
우리 모두 연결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런들 개딸 하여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야, 강인함.
떴냐? 떴다?
플레이의 한 번도
야, 이거 깨냐? 깨냐?
야,
오호, 우리 뒤에 됐는데!
야, 킬 카운트 두 개 확실히 좋아.
야! 야, 이렇게 씨발 성적이냐?
짜증나니까.
감사합니다, 이게 다, 다, 다,
야, 왜 우리 밀고 있냐?
무슨 일이냐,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와! 갓콩, 씨발!
마무리.
갓콩! 이거를 빼고, 올린 다음에, 보이드 사야겠다.
풀템이야.
보이드가 뭐였냐?
자, 드디어.
이모다! 야, 깬다, 깬다, 이거 깬다.
야, 내가 자살 테러.
오케이, 오케이, 테, 테러하고 와. 야, 십만인데요?
이런 고차의 냄새 맡아본 적이 있어요.
<laughs>
<laughs> 조졌다리! 또 붙었다. 야, 끝났어, 우리 이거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일만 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만?
적 더블 킬.
아니네?
원래 십일만이었잖아. 맞지? 아닌가?
이천오백 갔네. 야, 이천오백. 어, 맞아. 야, 어, 이거 봐. 이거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스님.
얘 뭐냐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온다, 이 새끼 까야 돼. 오기 전까지 부셔야 된댔어.
제압되었습니다.
얘 가렌 있어야 될 것 같아. 내가 조, 해봤는데 존나 안.
내 지난 시절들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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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새끼 뭐냐고, 너 뒤질래, 진짜? 야, 우리 원딜 후반에 신캐 갑니까? 강타, 강타, 방어, 씨발! 우와! 미드! 펜타킬!
이 새끼 뭐야?
안돼! 와, 뺐다! 야, 씨발! 원딜 조져, 씨발! 까매요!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야, 희망이 보였어, 근데.
음, 진짜 희망이 보였다.
야, 가렌 해도 될 것 같아. 가렌도.
트런들 대신?
어. 막 못하시네.
트런들 대신, 트런드 대신.
<laughs> 티바.
왜? 오호호! 야, 문도도 하나 넣어보자.
문도. 그래. 문도, 야, 문도 가렌 해가지고, 그, 뭐지? 풀피는 문도 갖고 오고, 개피는 가렌 까는 거야.
그러자.
그래.
아, 키트 다, 아, 저걸 좀 미쳤나봐. 진짜 존나 세, 트럴 피들이.
그리고 원딜을 하나만 넣자. 진짜, 극, 극딜 원딜 하나.
코그모?
어, 코그모 같은 거. 호, 혼자 존나 셌잖아.
코그모가 될 거야.
마지막에.
맞아, 맞아, 맞아. 아, 존나 아깝다. 애니비아 넣고요. 애니비아 넣고, 문도 넣고, 가렌 넣고, 코그모, 사이온. 딱 이렇게, 딱 이렇게 하자. 이번엔 내가 코그모.
나 폭풍전사 아니었었어. 그래서 그리고
문도는 리안드리를 사. 오케이?
그냥 마관 줄줄 가면 돼.
애니비아 더. 리안드리는 사야 돼.
그치?
베인은 치덜 못해요, 지가.
리안들이
<clears throat> 아, 내가 애니비아 할 때 리안드리 살걸.
안 샀었어?
미안.
나 산 줄 알았는데?
에이피템, 에이피템, 에이피템 라인 밀라고.
아,
라인 밀라고 그게 뒤로 갔지. 만화 딸리고 해가지고.
그 돈 많이 들어왔을 때 산 줄 알았는데.
에이피캔은 리안드리를 꼭 살 것.